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백십이 편 일 절과 이 절과 삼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고 또 여러분 함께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으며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아멘. 같이 읽겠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으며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아멘. 오늘 시편 백이십, 백십이 편은 우리가 어제 함께 나누었던 시편 백십일 편의 말씀과 잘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혜의 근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 지키고 행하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우리가 묵상했었죠. 그런데 그것이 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어떻게 된다? 복이 있다. 여러분들은 복 있는 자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누가 복이 있는 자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가 복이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떤 복을 받습니까? 후손이 땅에서 강성한 복을 받아요. 후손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강성해지고 세워지는 복이 있다는 거죠. 어떤 복을 또 받습니까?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어 있다는 거예요. 부와 재물이 가득한 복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우리가 어, 따라 이제 지켜 행하게 될 때에 하나님은 그 삶을 복되게 하시고, 그 복되게 하시는 삶의 후손을 하나님은 강성하게 하시고, 그 집에는 부요와 재물이 가득하게 있도록 하나님께서 복 주시겠다는 거죠. 여러분, 얼마나 멋진 하나님의 약속입니까? 이 하나님의 약속을 여러분들이 신뢰하고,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즐거워하는 그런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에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정직이고 두 번째는 공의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복이 있는데 그 자손들이 강성해지는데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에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즐거워하고 살아가는데 그 삶에는 뭐가 따라와야 됩니까? 정직인, 정직. 거짓이 아니라 정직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정직한 자의 후손이 강성해지고 복을 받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복은 정직한 자의 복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정직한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 우리 감리교 원로 목사님과 또 원로 장로님들 가운데 정직운동을 펼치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매주 목요일 오후가 되고 저녁이 되어지면 광화문 그 빌딩 앞에서 어, 정직운동을 펼칩니다. 피켓을 들고 그렇게 정직을 외치고 있어요. 어, 그분들의 작은 외침인 것 같지만 저는 그것이 계속 이어지게 될 때에 에, 우리 교회가 어, 정직을 선포하고 나아가는 그런 세계, 세상에서 사람들에게 에, 그 정직을 주도해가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정직한 자의 후손이 강성해지는 거죠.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복을 받는 것의 두 번째는 공의입니다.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그러니까 부요와 재물이 그 집에 가득하고 공의가 그 집에 영구히 있다. 공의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의죠. 하나님의 의는 자기 의를 따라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따라가는 인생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공의가 그 후손 가운데 가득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여러분의 삶에는 정직이 있고 공의가 있는 거예요. 저는 이것을 놓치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서 정직을 추구하고 하나님의 공의를 붙잡고 살아서 여러분의 삶에 복이 있는 그런 자손이 복을 받고 강성해지는 그런 은혜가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즐거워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셨는데 후손이 강성하고 부요와 재물이 그 집에 있는 복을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 그런 가운데 이제 우리들 정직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우리 가운데 늘 영구히 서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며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성도들의 삶에 정직과 공의가 있어서 더욱더 하나님을 높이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을 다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